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속상한 마음에 울기도 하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싶은 마음으로 이 글을 씁니다. 저는 결혼 8년차 아이 둘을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 부부는 사이버 부부라고 할 만큼 대면적으로 얼굴을 마주칠 날들보단 카톡 전화로 서로의 안부를 묻고 생활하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이유는 바쁜 신랑의 생활이었습니다. 너무나 사랑해서 만난 지 6개월 만에 결혼을 결심했어요. 결혼까지도 1년이 채 안 되었지요. 하지만 결혼을 하고 나니 제가 생각했던 신랑의 모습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매일 같은 야근에 야근이 끝나면 자격증 취득 공부해, 그렇게 자격증 취득을 하고 나면 승진 공부해, 그야말로 회사, 야근, 공부의 패턴이 지속되었습니다. 신혼 때를 기억해봐도 주말이나 퇴근 후에 저녁을 먹으러 밖에 함께 나간다거나 데이트 같은 기억이 손가락에 꼽힐 정도예요. 첫 아기를 임신하고서는 입덧이 너무 심해 7kg가 빠질 만큼 먹지를 못했는데 그때도 신랑은 저 패턴이었어요. 회사, 야근, 공부, 그리고 중간중간에 회식과 술 모임, 결혼 생활이 이런 걸까 하면서 외로움을 알게 되었고, 그래, 남편이 열심히 살겠다는데 이해하자는 마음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첫 아기를 낳았는데 그야말로 전쟁이 따로 없었어요. 아기는 너무나 사랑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잘 먹지도 자지도 않는 초예민한 아기였어요. 첫 아기였기에 모든 것이 초보였던 저는 육아서에 나온 패턴대로 3시간마다 아기를 업어 재우고 2시간을 그렇게 재우고 나면 애기띠를 풀고 이유식 준비를 해서 겨우겨우 먹이곤 했습니다. 이 생활이 반복되니 사람의 생활이 아니더군요. 잠은 제대로 잘 수도 없고 몸은 점점 안 좋아지고요. 지금 저는 척추 측만증에 골반 틀어짐은 물론이고 등 허리가 환자입니다. 암튼 그 시간 속에서도 신랑의 공부는 계속되었습니다. 미혼모처럼 아기를 키우면서 주변의 아빠와 함께 키즈 카페를 갔다 어디를 갔다는 소리를 들으면 그것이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저는 아기를 여러 군데 데리고 다녔지만 늘 혼자였으니까요.
첫 아기를 낳고 3년은 미친 듯이 싸운 것 같아요. 이 과정에서 막말도 많이 했고 사내 못 사내 참 많이도 싸웠어요. 아기를 온종일 보고 나면 골아 떨어지기 일쑤이고 3시간마다 밤중 수유를 하고 애를 재우고 난 뒤엔 프리랜서로 일을 하며 그렇게 아기를 키워나갔어요. 아기를 볼 시간은 없고 공부만 하는 신랑, 그 속에서 술 모임이며 한 달 한 번 있는 시댁 모임은 꼬박 가는 신랑. 남편 얼굴 볼 시간도 없는데 시댁 모임에 가는 신랑하며 회식이나 동창 모임에 가는 모습을 볼 땐 정도 많이 떨어졌었지요. 하지만 투자한 만큼 결과가 좋아 모든 시험에서 합격을 해왔습니다. 그것이 제게 보상이라면 보상이 되었어요. 힘들었지만 그래도 신랑이 합격을 했구나 라면서요. 그러다 둘째가 생겼는데 당시 신랑은 또 마지막 승진시험을 준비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당시 제 몸 상태와 엄마, 껌딱지인 첫 아이를 돌보며 둘을 혼자 키운다는 게 자신이 없었습니다. 당시 큰 아이는 3살이었는데 제가 임신을 한 뒤 응급실에서 몇 번이나 갈 만큼 원인을 모르는 배에 가스가 차서 고생을 했어요. 아마도 심리적인 부분이 큰 것 같다고 의사는 그랬고 아이의 성향을 보면 동생이 생긴다는 것이 큰 스트레스로 다가온 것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나 둘째는 이미 생겼고 신랑은 마지막 승진시험을 준비하고 있었기에 모든 일은 시작되었다 생각했습니다. 최악의 몸 상태로 둘째를 낳았고 안 그래도 좋지 않은 허리에 제왕으로 둘째를 낳았는데 회복까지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걸렸어요. 둘을 도저히 못 보아 조리원, 친정엄마, 그리고 시어머니의 도움을 받게 되었는데 첫 아이 때 많이 못 보여드려 죄송한 마음도 있었고 신랑이 자기는 공부해서 도움이 안 되고 엄마가 손주 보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고 여차저차해서 도움을 받게 되었는데 이틀이 지났을까? 계속 본인은 여기 있을 때가 아니다. 아버님 식사도 해드려야 되고 집 손볼 것도 많고 등등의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처음엔 이 말의 의중을 몰랐어요. 이미 신랑이랑 이야기가 됐고 손주를 많이 보고 싶어 하셨으니 산후 조리할 때 도와주러 오신 거구나 하는 순진한 마음이었는데 아프다고 누워 계시고 애기가 울면 저에게 애기를 주시고 냉장고에 간장 하나 찍어 먹을 게 없다. 반찬이 없어 과일 좀 드릴까요? 하면 지금 빈속에 과일을 먹으라는 거냐? 등등 정신적으로 저를 너무나 힘들게 하셨습니다. 다시 생각해도 지옥 같네요. 결국 신랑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후 네가 신랑한테 쪼르르 이야기해서 가족 분란을 일으킨다는 등의 말들을 하시고 이제는 대놓고 있기 싫다는 투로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결국 일요일 아침 아무 말씀도 없이 가버리셨고 저는 그날을 기점으로 오시지 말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럼 아들한테 뭐라고 할 거냐. 내가 지금 안 온다 하면 아들이 이상하게 생각할 건데 돌아오는 주말까지만 오겠다라며 저는 안중에 없으십니다. 암튼 그런 지옥을 맛보고 시어머니에 대한 미움이 생겼고 지금도 그 말씀들이 잊혀지질 않아요. 다 같이 잘 살자고 공부만 하는 남편도 보기 싫고 결국 친정엄마가 다시 오셔서 신랑 승진시험 볼 때까지 아이들을 돌봐주셨습니다. 신랑은 원하던 대로 승진시험에 합격했고 현재 6급, 30대 중반에 6급을 달았어요. 6급이 되니 본부에서 콜이 오더군요. 이번 시험 끝나면 그래도 원했던 시험들이 다 끝나는 거라 저는 가족과 시간을 더 많이 보낼 줄 알았어요. 그런데 본부 콜이 오니 바로 가겠다 하더군요. 다음날 시아버지의 전화. 그래, 땡땡이가 본부에 가게 되었구나. 기분이 어떠니? 앞으로 5년은 본부에 있어야 할 텐데 너가 신경 쓰이지 않게 내조를 잘해라. 엄청 울었네요. 나는 남편의 큰 성공도 높은 보직도 바라지 않았는데 아이들이 태어나고 평범한 가족의 삶같이 저녁 먹고 저녁 산책도 하고 주말엔 아이들과 놀고 이런 삶을 꿈꾸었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거더군요. 본부에서의 생활은 수험생과 같았어요. 집엔 거의 못 오고 일에 파묻혀 살더니 잘난 사람만 모인 곳이라 그런지 특별히 신랑은 인정을 받지 못하곤 스스로 자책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1년을 버티고 스스로 본부에서 내려왔는데 이유는 가족을 돌보겠다였어요. 이제 가족과 함께 보내려나 싶었는데 본부에서 내려오니 시아버지는 한 달도 안 된 시점에서 고시와 같은 자격증을 따라 하시더군요. 돈까지 걸면서요.
당장 시작해보겠다는 신랑 말을 들으며 뺨을 한 대 쳐버리고 싶었습니다. 가족 같은 소리하고 있네. 적어도 지난 8년간 하고 싶은 공부 다 지원하고 애들에게 아빠 없는 삶을 살게 했고 본부에서 못 견디고 내려올 때 가족과 함께하고 싶다던 그 말은 결국 자신이 힘드니 내려오기 위한 변명이었던 거잖아요. 이제 30대 후반, 오를 수 있을 만큼 올랐고 시아버지가 따라고 하는 자격증은 지금 써먹을 수도 없는 노후 대비용인데 그걸 지금 또다시 따겠다는 신랑이 미운 게 제 욕심일까요? 그런데 저는 또다시 바보처럼 신랑이 하고 싶어하는 공부를 하게 했습니다. 저렇게 무언가 꼭 해야만 하는 신랑을 잡아봐야 무슨 소용일까 싶었어요. 그러다 주변 엄마들과 이야기를 나누는데 저 같은 삶이 극히 드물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가정적인 남편 이야기나 하고픈 공부가 있어도 애들이 조금 더 컸을 때 시작하겠다는 나머지 남편들 얘기를 들으니 너무나 우울해지고 속상했습니다. 그 뒤는 결국 부부싸움. 시작하라고 한 자격증이지만 도대체 왜 남편은 스스로 우리들을 위하지 않는가? 내가 힘들고 싫다 해야 안 하는 건지. 사실 공부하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아이들이 너무 어리고 지금껏 그 정도 했으면 된 거 아닌가 싶고 남편의 성장을 위해 이렇게 희생을 해야만 하는 것인지, 남편이 헛짓을 하는 것도 아니고 같이 잘 살자고 열심히 사는 건데 제가 복에 겨워 이러는 걸까요? 시댁과의 혼자만의 깊은 갈등도 싫고 신랑이 하고 싶은 공부는 하게 해주고 싶으면서도 애들이 아프거나 제가 아프거나 집이 혼도는 상태가 되면 미치게 짜증이 납니다. 아빠와도 많은 시간을 갖게 하고 싶은 마음도 크고 신랑이 하고자 하는 것들도 다 하게 해주고 싶고 정말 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현재 제 자신이 바보 같고 등신 같습니다. 다 내려놓고 이혼도 생각하고 있어요. 오로지 저만을 돌보고 싶은 우울한 풍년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제게 따끔한 충고도 좋고 조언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 어떠셨나요? 좋은 의견 부탁드립니다.